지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 백악관을 통해 공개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성명문, 그리고 그 속에 한화큐셀? 왜 바이든 대통령은 한화큐셀의 이름을 직접 언급한 걸까요? 같은 날 한화솔루션은 북미 태양광 시장 공략을 위한 행보를 밝혔는데요. 미국 조지아주에 총 삼조 이천억 원을 투자하여 태양광 통합 생산단지, 일명 솔라허브를 구축한다 발표했습니다. 조지아주 카터스빌에는 연 삼 점 삼 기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통합 생산단지를 건설, 그리고 이천십구 년 모듈 양산을 시작한 달튼 공장의 생산 라인을 증설하여 솔라허브를 조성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투자는 미국 태양광 에너지 산업 역사상 최대 규모이기에 세계적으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월 이십육일 한화솔루션은 세계 최대 소프트웨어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와 협약을 맺기도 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에너지 전환 사업에 한화솔루션이 태양광 모듈을 공급하고 발전소의 설계 및 시공까지 담당하여 글로벌 기업의 탄소 저감을 돕고 솔라허브의 조기 안착을 위한 기반까지 마련했죠. 이후 솔라허브의 구축이 완료되면 현지 생산 능력은 총 팔 점 사 기가와트가 되는데, 이는 미국 가구 기준 약 백삼십만 가구가 일 년 동안 사용 가능한 엄청난 전력량입니다. 또한 미국 전체 태양광 수요의 약 사분의 일을 한화솔루션이 차지하게 되죠. 그렇다면 왜 한화솔루션은 이러한 큰 투자를 감행한 걸까요? 이는 바로 친환경 에너지 전환을 지향하는 세계적 흐름에 발맞추어 나가기 위해서입니다. 최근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는 친환경 에너지 전환을 서두르는 주요 국가들의 움직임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법안인데요. 아이알에이는 미국 내 급등한 인플레이션을 완화하기 위해 마련된 법으로 기후변화 대응, 의료비 지원, 법인세 인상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올해부터 현지에서 태양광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은 세액공제 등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죠. 한화솔루션은 이를 활용하여 솔라허브를 통해 경쟁력을 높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생산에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연간 일조 원 규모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한화솔루션의 이번 대규모 태양광 생산단지 조성을 위한 투자가 미국 친환경 에너지 전환 정책에 큰 역할을 해낼 것으로 기대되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이와 관련한 성명을 낸 것인데요. 한화솔루션의 투자가 바이든 대통령 본인의 경제 계획과 아이알에이의 직접적인 결과라며 노동자, 소비자, 그리고 기후에 대한 승리라 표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한화솔루션의 투자를 얼마나 환영하는지 알 수 있죠. 기후변화, 탄소 저감을 넘어 에너지 안보까지 지킬 수 있는 친환경 에너지의 전환. 점차 이에 대한 세계의 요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대형 아이씨티 기업 역시 직접 협업을 할 만큼 친환경 에너지 전환이 중요 화두로 떠오른 요즘, 한미 에너지 안보 강화와 탄소 중립을 실현시킬 수 있는 솔라허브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달튼과 카터스빌을 잇는 솔라허브는 내년부터 본격 가동에 들어가면서 북미 최대 태양광 통합 생산단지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저희 한화솔루션이 솔라허브 구축을 계기로 미국 태양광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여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